자, 한 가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까지 이런 말씀을 드려서 좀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성경에 치유가 약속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치유가 약속되어 있습니까? 이런 말하면 조금 충격적일 수 있는데 예상과 달리 성경은 이제 치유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사람을 치유할 것이다 그렇게 말을 안 해요. 구약에서는 이사, 그 이사의 예언처럼 메시아가 와서 병을 짊어질 거다 그런 약속을 하셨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도다 그러셨죠. 이제 치유는 약속이 아니에요. 기정사실입니다. 약속하신 게 아니에요. 이제 됐어요. 치유는 다 이미 일어났어요. 십자가에서. 요 앞에 십자가 보이시죠? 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지셨습니다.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치유를 해달라고만 해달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믿음을 받으면 돼요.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주님 치유해 주세요. 치유해 주세요. 싹싹 빌고 그릇 하나 따놓고 뭐 하듯이 뭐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열심히 기도하면 하는 게 해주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이제 그냥 확정된 거예요. 케네스 헤이긴 목사님이라는 아주 귀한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전 이 말이 너무너무 은혜가 됐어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치유에 관한 구절들은 약속이 아닙니다. 사실에 대한 진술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본다면 당신은 이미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렇겠죠. 예수님이 다 치유를 행하셨으니까, 이루셨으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이미 치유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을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위해 이미 연약함과 질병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또 짊어질 필요가 없잖아요. 단번에 죽으심으로, 그건 죄 문제뿐만 아니라 질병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질병 문제도 다 해결하신 거예요, 그냥. 이사야가 예수님의 구속사역에 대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이라고 기록한 것은 미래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십자가 사건을 미리 내다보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해요. 이게 정확한 말이에요. 이게 확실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때는 아직 신약의 메시아가 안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오시면 이런 일을 할 것이다 이걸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이루려 함이니라 그랬고 마지막에는요, 다 이루었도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치유는 다 일어난 거예요. 남은 게 있습니다. 뭡니까? 우리가 믿는 겁니다. 우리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리시 예수님을 또한 나의 치유자로 모시는 겁니다. 그래서 치유해 주세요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치유하신 그것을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치유가 일어나요. 실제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습니다, 여러분. 다시요. 구약에서는 신약에 대한 약속했지요. 하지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다 성취하고 이루신 거예요. 때문에 치유는 미래에 언젠가 받을 약속이 아닙니다. 소망이 아니에요. 아, 언제 소망하자 언젠가 낫겠지. 아닙니다. 그럼 절대로 치유 못 받습니다. 주님이 이루셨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내게 곱씹으면 인용, 자꾸 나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묵상해야 돼요. 자꾸 내 마음에 스며들게 해야 돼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 나음. 여기 채찍이라는 표현이 꼭 채찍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를 전부 말하는 거예요. 주님의 수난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수난을 통해서 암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얼마 전에도 제가 전에 있던 교회, 그 교회에서 치유사역을 열심히 하시거든요. 그 교회 보니까 말, 말기 암 환자 나왔더라고요. 완치 판정 받아서 그 증거를 보여주더라고요. 어, 그거 실제예요. 그렇게 돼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믿는 거예요. 의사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판단을 더 믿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병원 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는 약을 먹고 수술을 통해서 그 믿음이 발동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또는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믿음이 온전해졌기 때문에, 믿음이 이렇게 충만해졌기 때문에 때로는 그러면서 병원 가세요. 뭐 약 말라 안 먹어요. 먹으면 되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이 치유하면 병원은 왜 있냐? 병원 다 없어져야 되느냐? 그리고 왜 이렇게 사람들이 좀 삐딱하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아니 병원에, 아니 사람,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약초나 뭐나 뭐 이런 걸 연구를 통해서도 그것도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믿던지 의학도 같이 병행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내 수준에 맞게 하나님께 치유를 하시면 내가 치유를 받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삐딱하게 생각해요? 제가 옛날에 버스를 탔습니다. 옛날에 어릴 때, 아, 고등학생인가? 좌석버스가 처음 생겼을 때요. 대구에. 좌석버스를 탁 탔어요. 그러니까 운전석 뒤에 할머니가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냉방차 아닙니까? 하, 에어컨을 빵빵 틀어놨습니까? 그러니까 할머니가 문을 또 열어요. 그래가지고 기사 아저씨가 제가 뒤에 있었거든요. 기사 아저씨가 그래요. 할매, 여기 에어컨 틀어놓으니까 문 좀 닫아 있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와, 에어컨도 틀고 창문도 열어놓으면 더 시원하지. 그게 똑같은 거라니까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되지. 왜 이것만 해야 돼요? 왜 저것만 해야 돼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면 더 시원하지. 맞잖아요. <laughs> 말은 맞잖아요. 할머니 잘 몰라서 하시는 말이지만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또 삐딱해요. 그래서 야, 뭐 다 아는데 안 되더라. <laughs> 내가 뭐 그거 모르겠냐? 근데 안 되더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반응은요, 케네스 헤긴 목사님 이런 표현을 했어요. 어떤 표현을 했냐면, 어떤 사람한테 된장찌개를 대접했습니다. 어우, 이거 내가 며칠 전에 된장찌개 먹어봤는데 먹어봤다고 안 먹습니까? 그런 거 아니죠. 된장찌개 또 먹어야지. 왜냐면 밥이니까. <laughs> 식사니까. 어떤 사람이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아우, 근데 스테이크가 나왔는데 감사하긴 한데 내가 스테이크를 예전에 먹어본 적이 있다고. 그걸 지금 안 먹겠어. 그 바보 아니에요? 한, 이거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지금 제가 드리는 이 치유의 말씀은 하나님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이건 치유의 양식이에요. 아, 내가 들어봤어. 아, 내가 그거 알아. 그걸로 치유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일어나야 돼요? 먹고 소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끼, 하루에 한 끼 먹으면은 요즘에 뭐 잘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 하지만, 여러분, 치유인데 무슨 건강하려고 먹으려고 많이 먹어야지. 감사하게도 영의 양식은 배탈 나는 게 없어요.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먹고 지금 드-, 제가 드리는 이 말씀, 이 치유에 대한 하나님의 진리를 듣고 또 듣고 계속 들어야 돼요. 왜 언제까지요? 내 마음에서 확신이 들 때까지. 자꾸 먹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음식을 한 번 먹었다고 해서 더 이상 안 먹는 거 아니죠. 계속 먹잖아요. 양식은 먹고 먹고 또 먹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자가 믿음과 치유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 아우, 제가 들어봤는데 아우, 지겹다. 그러니까 치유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를 못 받는 거예요. 제가 목사니까 자꾸 새로운 설교하기 힘들어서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 원래 하나님의 말씀은 양식이에요. 또 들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요, 회개에 대한 설교, 회개에 대한 책을 엄청나게 많이 읽었습니다. 듣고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도 전 또, 또 하고 또 읽고 어, 또 회개합니다. 왜요? 그건 내 양식이에요. 양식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이 테이블, 이 식탁에 와서 계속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 속에 스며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 속에, 영혼 안에 스며들어요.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여기서 들었다는 건 뭐죠? 내가 읽고 듣고 내 안에 자꾸 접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건요, 이렇게 말해도 진리입니다. 믿음은 진리를 들을 때마다 납니다. 이렇게 말해도 진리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 난 믿음이 부족해서. 왜 믿음이 부족하다고 한탄하고 앉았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세요. 말씀은 기름 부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관심을 기울이고 계속 연구하고 곱씹고, 여러분 그러면요 치유가 일어나요. 그러면 죄로부터 자유가 일어납니다. 같은 말씀도 여러 번 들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영의 양식을 계속 섭취해야 돼요. 계속 소화시켜야 돼요. 치유에 관한 진리도 마찬가지예요. 병 낫기를 원한다면 자기가 아프다, 치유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해서 들어야 돼요. 언제까지요? 확신이 들 때까지. 끝까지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영혼에 기름 부어진 하나님의 말씀, 치유가, 치유의 진리가 내 마음에 막 스며들어야 돼요. 그리고 내 영혼 속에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우리 씨 뿌리는 비유에서 배웠잖아요. 숨이 막혀 질식한다 그러잖아요. 질식. 그게 원에 질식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냥 질식한다. 그게 뭐죠? 세상 걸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자꾸 초점을 맞추고 그러면 이게 질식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계속 그 말씀이 내 안에 자리를 잡고 살아있어야 돼요. 살아 숨쉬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 우리 속에 자리 잡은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가 내리잖아요. 뿌리가 내, 내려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 말씀이요, 나를 사로잡습니다. 그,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이 우리를 움직이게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프지만 만약 다리가 부러졌다. 근데 내 마음 확신이 든다. 그러면요, 걸어보는 거예요. 그럼 걷는 거예요. 여러분 암이다. 그러면요, 그냥 일상생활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행동에 따라 순종하기 시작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하나님의 치유의 원리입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자꾸 왜 드리죠? 여러분들이 치유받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여러분들이 칠십에서 강건하면 팔십, 이걸 장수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일을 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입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질병으로 죽으면 안 돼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원치 않았어요. 그걸 의도하지 않았습니다.